안녕하세요, 김 소장입니다. 이번에 연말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또 이제 1월달 되면 올라가야 되니까 사람들도 만날 겸 크리스마스 이브, 크리스마스 통으로 그냥 지인 가게들로만 얼굴도 볼 겸 한번 숙박도 하고 맛집도 가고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있던 기능이었는데, 예, 한번 보세요.
오, 이야, 이야, 죽이네.
이야.
제가 봤을 때는 이건 좀 작정하고 만든 차 같습니다.
그렇죠.
야, 테슬라 너가 한 봐라.
작정했습니다. 예. 예.
우리가 만들면은 차를 만들던 회사가 전기차를 제대로 만들면은 요렇다.
그렇지. 뭔지 보여주겠다.
아, 한 보여주겠다.
예.
요런 느낌으로 만든 차 같네요.
네. 일론 머스크 니는 코인이나 해라.
아, 코인 얘기하지 마이소.
그렇지. 아, 예.
열받으니까. 코인 얘기.
네네네.
여기는 기장 동안마을에 있는 파로드시랑 카페 겸 펜션입니다. 요 불알 친구가 운영하고 있고요. 아, 또 이거 친구가 하는 카페에 와서 밥을 먹으니 좋지 아니한가. 아, 막 좋네. 밥은 사주는 거지, 엄주임님.
아, 예.
아, 예, 잘 먹겠습니다.
팀장이라니까.
엄 팀장님이. <laughs> 자, 산타 할아버지 제발 로또 한번 걸리게 해주세요. 징글벨 징글벨 징그럽게 막히네. 아따, 차가 씨. 크리스마스가 아니고 코로스마스인데 완전히. 응? 아, 차가 너무너무 많이 막히네요. 아, 이게 뭐 코로나가 심하다는데 그래도 이분 날에는 다들 놀려고 나왔나 봅니다. 뭐 여기는 말씀 안 드려도 아실 거예요.
오늘은 리버사이드에서 크리스마스 이브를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제가 자주 가는 뭐 비빔국수 맛집입니다. 파스타 맛집이고요. 여기도 어릴 때부터 친한 선배님이 운영하시는 카페 겸 펜션 겸 레스토랑이라 보시면 됩니다. 맛이 좋습니다. 이게 뭐라고? 샹그리아? 색깔이 희한하네.
로제.
어우, 어우. 아, 이거 그냥 음료수인데? <laughs> 도수가 없는 거 아닌가 이거? 맛은 있네. 네, 요 고르곤졸라 피자 꿀 찍어 먹으면 맛이 기가 막힙니다. 아, 뭐 달달하겠네. 요놈은 전복 명란 파스타. 아따, 맛이 있어 보이네. 요거는 슈림프 리소토. 아, 맛있겠네. 전복 명란 파스타가 아주 전복 내장 소스가 있기 때문에 맛이 기가 막힙니다. 요래요래 말아가지고.
물만 먹어도 살이 찌는 경우는 가슴에 손을 얹고 곰곰이 생각해 보셔야 하죠. 내가 뭘
전복도. 아니, 리얼로 이름이 샹그리아였네. 맛있어서 그냥 막 병째 주문했습니다.
짠. 아, 역시 먹다 보니까 또 판이 커져 버렸네요. 네, 뭐 <laughs> 일단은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오늘 진짜 날씨 죽인다. 에? 행거야. 이 원래.
어우, 술 많이 먹었는데도 아침에 해가 날씨가 너무 좋아서 햇빛 때문에 깨버렸습니다. 네, 아, 근데 좋네요, 오션뷰. 또 이날 날씨가 좋더라고요. 그 구름도 한 점 없고. 아, 또 아침에 나와서 보니까 view가 어마어마한 곳이네, 역시나. 야, 날씨 좋습니다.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오, 진짜 멋지다. 날씨 죽인다. 원래 내 같은 기운은 군인이 돼야 맞는 긴데 인생 꼬있다 꼬있어. 또 이 리버사이드 우리 최 사장님이 선물을 주시네. 난 술인 줄 알았는데 영양제랍니다. 아르기닌. 네, 잘 먹겠습니다. 리버사이드 화이팅! 야, 여기도 막 바다를 보고 또 산을 보고 찌기준다. 여기는 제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제일 친한 친구 우리 엄주임, 엄팀장이죠. 철마 프린스, 철마에 있는 밤나무집 추어탕입니다. 어른들은 거의 다 알아요, 맛집으로. 아, 또 크리스마스지만 추어탕에 해장하러 <laughs> 크리스마스지만 추어탕으로 철마 밤나무집 우리 엄주임이 하는 추어탕으로 해장하러 왔습니다. 아, 맛지기 준다. 맛이 기가 막힙니다. 밥 한번 호로록 말아 먹으면은 해장 끝입니다. 바로 숭늉까지 시원하게 한 그릇 하고 마무리. 밥을 먹고 나면 또 바로 위에 브라운 피크닉도 와줘야죠. 여기는 또 철마 프린스 동생이 운영하는 카페입니다. 뱀파이어가. <laughs> 안녕. 안 춥니? 여러분 부산이 다시 엄청 추워졌습니다. 서울은 또 얼마나 추울지 걱정이 많이 되네요. 아, 좋다 공기. 근데 공기 너무 오! <laughs> 와그라노 와그라노. 사나이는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닙니까? 얼죽아 패밀리. 예, 커피 한 잔 먹고 영화 보러 갑니다. 공장은 이렇게 개들이 많습니다. 어우, 너 안 춥나? 니는 다리가 짧네. 귀엽노. 응? 깜찍하네. 어이구 그래. 착하다 착하다. 아, 외부 영하 1.5도, 부산이 영하 1.5도면 정말 추운 겁니다, 여러분. 겨울이 왔네요. 아, 서울은 얼마나 추울라나. 야, 스파이더맨 재밌더라고요. 영화 보고 이제 요 다음 날입니다. 울산에 있는, 울산 간절곶에 있는 블루밍 팔레트라는 카페입니다. 요것도 이제 어릴 때부터 친한 <laughs> 친구가 또 운영하고 있는, 네, 애견 동반 카페라 보시면 됩니다. 사장님.
컸다. 그랬나? 응.
분위기 좋네.
와, 간절곶이라 그런지 별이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봤어요. 이게 동영상으로 찍으니까 잘 안 담기는데 별 보고 또 소원도 빌었습니다. 로또 걸리게 해주이소. 아이고, 잘생겼다. 응? 손.
시어머니를 생각해서.
네, 위에 이제 또 거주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거기서 다들 잠을 자고 아침에 돼서 이제 출근 준비를 해봅니다. 여기도 바다 바로 앞이라서 ocean view고요. 날씨 또 막 지기주네요. 술을 아무리 먹어도 본계약이 있기 때문에 월요일은 출근을 해야죠. 금수복국으로 해장하고 마무리 지어봅니다. 아, 이렇게 피곤하게 이제 일정이 마무리가 됐고요. 또 이제 서울 올라가면 걱정인 게 이런 것도 못하네요. 뭐 아는 사람도 없고 <laughs> 아는 가게도 없고 상당히 외로움에 사무칠 것 같은데 일단 <laughs> 오늘 부딪혀 봐야겠죠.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연말 마무리 잘 하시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멤버십 가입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만.